조금 전에 예, 블루콘이라는 프로젝트 전에 소개시켜 드렸었어요. 예, 그래서 그 카드 해서 바로 결제되는 거, 실물 화폐 쓸 수 있는 거, 코인으로다가 예, 요런 부분, 그러니까 코인이 캐시로 전환되는 요런 부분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지금 엄청난 지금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고요. 진짜 형님들 누나들 들으시면 너무 좋아하는 이런 친구들을 예, 모아놓고서는 지금 행사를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쪽에도 예, 제가 소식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 행사에 이 행사에 누가 오는지, 이 어떤 분들이 오는지 한번 보시면 예, 기절하실 거예요. 한번. 자, 여기 있는데 여기 어떤 분들이 오시냐면 예, 여기에서 지금 블루콘 쪽에서 하시는 거예요. 하는데 여기서 로저버 오고 대시에 예, 높은 사람, 예, 이오스 높은 사람, 다홍페이, 예, 그리고 예, 여기 다홍페이 있어요. 예, 리준 온톨로지 대표, 그리고 대시에 아, 예, 로저버도 오고 다 옵니다. 예, 살벌한 친구 다 와요. <laughs> 제가 그래서 여기 가서 예, 인터뷰 따고, 아주 형님들 누나들, 내가 이 사람 인터뷰 도리 통해서 인터뷰해서 소식 비하인드 뉴스나 이런 거 듣고 싶다라는 분 있으면 예, 글 올려보세요. 글 올려보세요. 제가 그 부분 인터뷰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젠스 사장님도 오세요. 진짜 이런 meetup이 없습니다, 형님 누나들. 제가 <clears throat> meetup 안 다닌 데 없잖아요. meetup 안 다닌 데 없잖아. 예. 그래서 meetup을 많이 다녔잖아. 이렇게 잘 나가는 친구들을 다 한 자리에 모이는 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스케줄을 잡다, 잡는데 굉장히 시간을 갖다가 <clears throat> 오래 할애를 하고, 이 친구들 같은 경우 보통 이렇게 잘 나가는 친구들 있으면요, 예, 그 돈을 갖다가 다 주고 호텔이나 비행기 값 이런 걸 갖다 다 해주고 그러는데, 예, 블루콘이 영업을 워낙 잘하고 계시거든요, 최근에. 예, 사비로 다 온답니다, 이분들이. 예, 그렇다는 거. 그래서 인맥이 지금 장난이 아니세요. 여기 있는 분들 진짜, 예, <laughs> 이야기 들으면 진짜 crypto 하면서 평생 한번 볼까 말까 이런 분들이 예, 한 자리에 모이는 뭐 거의 별들의 잔치? 그 구월 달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록체인 위크도 있어요. 예, 이때 모이는 것보다 예, 더 대단할 거다라고 예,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월 달에 하기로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요렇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 진행되는 부분이 있으면요, 예, 추후에 또 더 디테일한 세밀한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